황희찬이 두 눈 앞에서 상대팀 선수끼리 싸우는 보기 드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울버햄튼은 25일 영국 울버햄튼에 위치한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홈경기에서 셰필드와 맞붙었습니다. 이날 황희찬은 경기 전 워밍업 중 왼쪽 무릎에 통증을 느껴서 치료를 받았음에도 선발로 나서 전방 압박을 주도하고 상대 수비진을 괴롭히는 역할을 잘 수행했습니다. 울버햄튼의 결승골은 전반 30분에 사라비아가 헤딩으로 터뜨렸습니다. 이 골은 황희찬과 르미나가 미끼 역할을 하면서 만든 공간을 노린 사라비아의 영리한 침투와 아이트누리의 정확한 크로스가 만들어낸 멋진 연계였습니다. 이 골로 울버햄튼은 전반을 1대0으로 앞서고 후반에도 셰필드의 공격을 잘 막아내며 승리를 지켰습니다. 울버햄튼은 이번 승리로 리그 9위로 올라선 반면 셰필드는 리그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강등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이 경기에서는 셰필드 선수들끼리 싸우는 보기 드문 장면도 나왔습니다. 사라비아의 선제골이 터진 후 전반 36분 미드필더 비니시우스 소자와 수비수 잭 로빈슨이 말다툼을 벌이기 시작했고, 급기야 서로의 몸에 손을 대면서 일촉즉발 상황까지 갔습니다. 이날 주장 완장을 차고 나온 아넬 아흐메드 호지치가 황급히 두 선수를 갈라 놓았습니다. 이는 소자가 로빈슨이 울버햄튼의 공격을 막는 과정에서 충분히 따라붙지 않은 것에 대해 화를 내면서 발생한 일이라고 합니다. 다행히 심판은 두 선수에게 카드를 내주지 않았지만 강등위기인 셰필드의 예민해진 팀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. 싸커투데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